Muffin English.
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우리 아이 시작하는 영어 달콤하고 든든하게 머핀 잉글리시 맘스가이드 에밀리입니다. 지난번 책에 이어서 오늘은 두 번째 책인데요. Spring in the Park 라고 하는 책입니다. 자, 책 표지를 보면 푸릇푸릇한 봄이 느껴지시나요? 그렇죠. 오늘의 책은 봄에 관련된 이야기인 것 같은데요. 아이와 함께 봄에 관련된 색깔과 그리고 여기에 있는 동물들을 한 번씩 겉표지에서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머피펜 들고 노래 버전 그리고 스토리 버전 소리 조절하는 거는 이제 다 알고 계시죠? 자, 그럼 책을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책에 빈번하게 등장하는 새로운 단어들을 익히는데요. 새로운 단어라고 아이가 음, 놀라거나 이럴 수도 있는데요. 그렇지 않으셔도 돼요. 왜냐하면 지난번에 레벨 일이나 계속해서 반복되는 단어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자, spring, 봄에 관련된 단어들이 많이 나오게 되지요. 자, 여기 보면 다람쥐도 squirrel 있고 피크닉 가면 blanket, 그렇죠? 담요 이렇게 펼쳐서 이제 놀기도 하고요. bird 그리고 bee, 자, pond 여러 가지 봄에 관련된 단어가 나오고요. 그리고 sleep과 같이 우리 몸으로 표현할 수 있는 단어들이 있죠. 그래서 sleep이라고 하면 아이와 함께 이렇게 엄마가 재미있는 소리를 내면서 잠자는 표현을 해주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스토리를 읽어볼 텐데요. 자, 전반적으로 책이 굉장히 푸릇푸릇하고 너무너무 예쁘죠? 자, 아이가 이 책을 보면서 소풍을 가고 싶어 할 것 같아요. 자, 관련된 이야기를 하면서 여기 보면 Squirrel goes around the park. 어디가 배경이죠? 자, 여기 머핀펜을 누르고 책을 눌러보시면 park라는 단어를 찾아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자, 봄에 공원에 가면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동물들 같은 거 보이시죠? 음, 이런 곤충들, 그리고 곤충들과 함께 피크닉 하는 것들, 그리고 꽃과 나무들 같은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 책의 주인공은 squirrel인데 squirrel, 다람쥐가 공원을 돌아다니면서 여러 가지 동물들을 만나면서 Hello butterfly, Hello frog and dog 라고 이렇게 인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도 지금 뭐 집에 있다면 집에 있는 동물 피규어 같은 것들을 보잖아요. 그러면 이 책을 읽으면서 어, 우리 한번 친구야 저기 가서 한번 인사하고 올래? 뭐 Hello pig, Hello lion 이렇게 한 번씩 집안에 있는 곳곳의 사물을 이용해서 hello 누구, hello 누구 이렇게 반기는 그런 표현을 자연스럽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뒤로 넘겨서 또 이번에는 Hello Rabbit and Bee 라고 나오네요. 자, rabbit은 우리 지난 시간에 bunny라고 배웠죠? 그래서 rabbit은 hippity hoppity hippity hoppity 이렇게 rabbit을 표현을 해주셔도 좋으시고요. 그리고 bee는 buzz 이런 소리를 내잖아요. 그래서 bee라고 하는 단어를 봤을 땐 아이에게 buzz 콕 이렇게 아이의 몸에 콕 소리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터치 터치 해주시면 아이가 굉장히 좋아하니까 그것도 한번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이 squirrel이 여러 공간을 돌아다니면서 공원을 막 예, 놀고 있어요. 공원에서. 자, 그리고 또 어, 여기 보면 또 bird를 만나게 되네요. bird도 펜을 가지고 이렇게 이야기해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와우, 여기 보면 어어, squirrel이 어, 이렇게 공원을 돌아다니고 있었는데 마지막에 누굴 만났죠? 엄마를 만났어요. 그래서 아이와 함께 책을 읽으면서도 Hello mom, 뭐 Hello 하준, 뭐 Hello 친구 이름을 불러주면서 서로 그렇게 바로 책에서 봤던 표현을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산책이 끝나고 It's time to sleep. 이제는 산책이 끝났으니까 잘 시간이야 라고 해서 It's time to 뭐라고 하는 그 문장은 지, 지난번 책에서도 계속 나왔던 표현들이기 때문에 아이와 함께 이것도 이제 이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는 밥 먹을 시간이야. It's time to eat. 그쵸? 어, 이제는 물 먹을 시간이야. It's time to drink. 그쵸? 마찬가지로 it's time to sleep 하면서 아이가 자기 전에 열심히 놀았으니까 이제 잘까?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문장을 한 번씩 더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find difference or same. 자, 책의 주제랑 맞게 공원에서 여러 동물들이 놀고 있지요? 자, 같은 거, 다른 거 한 번씩 엄마랑 찾아보시고요. 그리고 뒤에서는 Readers Theater이라고 하는 역할놀이 한 번씩 블럭펜 가지고 따라해보고 역할 바꿔보고 하는 활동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책이 끝났는데요. 우리 Spring in the Park 레벨 투의 두 번째 책에서는 엄마와 아이가 함께 집안을 돌아다니면서 사물에게 hello 누구누구, hello 누구누구 계속 이렇게 한 번씩 인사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
자, 그리고 워크북은 아이의 인지 발달에 따라서 아이가 너무 어리면 워크북은 사실은 하지는 않으셔도 좋으시고요. 워크북 말고 책에 있는 내용을 조금 더 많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책을 읽은 후에는요. 뒤에 우리 머핀 보드 다 있으시죠? 머핀 보드에 저는 특히 song 버전이 굉장히 재미있는 것 같아요. 스토리 버전도 너무 좋지만 아이가 책을 다 읽고 난 후에는 내용을 어느 정도 이 블럭펜으로 음성을 익혔으니까 아이와 함께 song 버전을 누르고 두 번째 책을 찾게 합니다. 아이한테 오늘 무슨 책 배웠지? 그렇지, Spring in the Park.
It's a beautiful spring Squirrel goes around the park.
자, 이렇게 소리 들리시죠?
Hello, worm. Squirrel looks around the blanket. It's a great day for a picnic. Hello, butterfly.
자, 이렇게 노래로 즐겨보시고요. 그리고 나서 아이와 함께 집을 돌아다니면서 책 속에 나왔던 다람쥐처럼 음, 주변에 있는 사물과 함께 hello 라고 얘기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집에 뭐 dinosaur 피규어 같은 것들 있죠? 막 동물 모형이나 아니면 가축 모형이나 뭐 바다 동물 모형들이 있으면 그걸 보면서 아이한테 우리 한번 같이 돌아다니면서 인사해 볼까? 그래서 hello, hello cat, 뭐 hello dinosaur 이렇게 아이가 알고 있는 범위에서 인사해보는 활동 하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이고요. 저희는 다음번 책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oodbye!